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아리스토텔레스 관련 자료들, 이걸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자료들을 이렇게 쭉 훑어보니까요. 약 2400년 전 이 철학자의 고민이 어쩌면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복잡한 문제들이 있잖아요. 특히 뭐 개인의 삶과 공동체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는데 놀랍도록 현실적인 길잡이가 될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보내주신 자료들 곳곳에서 나오는 핵심 질문, 그러니까 어떻게 잘 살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냥 추상적인 답 말고요. 아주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단순히 지식을 쌓는 걸 넘어서요. 실제 삶의 선택과 행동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지혜. 네, 그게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할 내용인 거죠.
네, 특히 그 자료 중에 한 논문에서 강조된 실천적 지혜. 뭐였죠? 아, 프로네시스. 네, 그 개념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단순히 무엇이 옳은가 아는 걸 넘어서 그 시시각각 변하는 구체적인 상황 있잖아요. 거기서 지금 여기서 나는 뭘 해야 하지? 이걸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능력이라고 그렇게 설명되어 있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네, 이 실천적 지혜라는 게 어떤 딱 정해진 규칙을 따르는 게 아니고요. 매 순간 최선의 선택을 계속 숙고하는 그런 능력이죠. 그리고 이 능력은 또 여러분이 보내주신 다른 노트에서 강조됐던 중용이라는 가치, 이거랑 아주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메소스테스요. 너무 과하지도 또 부족하지도 않게, 뭐랄까 그 외줄 타듯이 상황에 딱 맞는 균형점을 찾아가는 감각. 네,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죠. 감정이든 행동이든 어느 한쪽 극단으로 치우치는 걸 경계하는 겁니다.
아, 듣고 보니까 보내주신 글 중에 현대사회의 양극화 문제를 다룬 내용하고도 딱 연결되는 지점이 있네요, 정말. 이론적으로야 뭐 중용이 좋아 보이는데 사실 실제 갈등 상황에서는 그 균형점 찾는 게 와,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그 자료 속 사례에서도 그런 어려움이 좀 느껴졌고요.
물론이죠. 현실적인 어려움이 당연히 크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좋은 판단이나 행동이 이게 한 번에 딱 완성되는 게 아니라고 봤어요. 꾸준한 연습 그리고 습관을 통해서 형성된다고 본 거죠. 이게 바로 그 덕, 아레테라는 겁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근육 단련하듯이요. 옳은 선택을 계속 반복하고 실천하면서 도덕적인 품성을 갈고 닦는 거예요. 네, 보내주신 자료 중에 그 좋은 습관 형성 과정을 다룬 부분에서 이 점이 잘 드러나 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가는 거다. 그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 같네요. 근데요, 이렇게 개인이 덕을 쌓는 것만으로는 또 부족하다고 했죠.
보내주신 노트에 폴리스적 동물 그 옆에 이렇게 별표를 딱 쳐두셨던데 저도 이 부분이 특히 좀 와닿았어요. zoon politikon.
네네, 핵심적인 부분이죠. 아리스토텔레스한테 인간은 뭐랄까 혼자 존재하는 섬 같은 게 아니라 본성적으로 공동체 안에서 관계 맺고 살아가는 존재예요. 개인의 좋은 삶, 그러니까 행복이죠. 에우다이오니아. 이게 결코 공동체의 좋음과 분리될 수 없다. 이런 확고한 믿음이 있었던 거죠. 아, 보내주신 자료 중에 그 외로움의 사회적 비용을 다룬 연구 결과가 있었잖아요. 딱 그 내용하고 정확히 맞닿는 지점이에요. 그래서 실천적 지혜 역시 그냥 나만의 이익을 넘어서 공동체 전체의 번영을 함께 고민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그래야 진정한 의미를 갖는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면 개인주의가 강해진 현대 사회에서는 오히려 나의 행복이랑 우리의 행복을 연결시키려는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관점이 더 중요해지겠네요. 보내주신 자료에서도 공감, 연대, 책임감 같은 그런 현대적인 덕목의 필요성을 여러 번 언급하셨더라고요. 결국 정치를 바라보는 시각도 그냥 단순한 권력 게임이 아니라 공동선을 위한 시민들의 어떤 숙고와 실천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해야 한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여러분의 자료를 통해 살펴본 아리스토텔레스의 지혜는 결국 이거라고 할 수 있어요. 현실에 발을 딱 딛고 끊임없이 숙고하면서 최선을 선택하는 실천적 지혜, 그리고 극단을 피하고 균형을 잡는 중용의 태도, 또 꾸준한 실천으로 만들어가는 좋은 습관의 힘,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의 행복이 공동체의 안녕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거라는 공동체적 책임감.
와, 정말 2400년 전 철학자의 생각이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통해서 이렇게 생생하게 다가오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날처럼 개인의 성취나 성공이 무엇보다 중요하게 강조되는 시대잖아요. 이런 시대에 나의 좋은 삶이 곧 공동체의 좋은 삶과 연결된다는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그리고 혹시 아주 작은 것이라도 괜찮으니까요. 그 생각을 내 삶에서 한번 실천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게 무엇일지 잠깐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